벌써 휴가 시즌이네요. 토요일 점심이네요. 토요일 점심 coiknam 인사드립니다. 비트가 당분간은 횡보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벌써 몇 달 전 일인 것 같은데 지금 한여름인데도 여전히 횡보를 계속하고 있죠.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 움직임들을 보면 잘 느끼실 거예요. 이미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. 지금 운전하시는 그 선도 세력분들이 절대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단타를 치거나 아예 그냥 많이 가지신 분들은 관망을 하거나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박스권 파동 흐름을 타야지, 올라간다고 따라붙고 내려간다고 손절하면은 진짜 원금 다 까먹기 좋은 장세죠. 박스권 장세는. 오히려 밑에서 받고 박스권 위에서 파는 전략으로 같이 대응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 같은 가격대면 6100, 6200불 대면 오히려 며칠 전에 6700불, 6800불 대 가격보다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단타든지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근에는 이제 좀 alt들이 좀 더 비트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등락폭이 더 크다는 거, 그런 것들을 변동폭을 활용해서 alt들 단타를 치셔도 되고, 대신 칼 같은 손절이라던가 욕심 부리지 않는 이익 실현은 확실하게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래서 받고 6,000불 초반에 받고 6,000불 후반에 차라리 터는 그런 전략이 지금 장세에서는 딱 맞다. 딱 지금 운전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 자, 여기서 올리는 건 뭐다? 올리는 거는 롱으로 유도해서 숏을 치기 위해서 올리는 거고, 여기서 내리는 거는 숏을 유도해서 본인들이 롱을 쳐서 숏 뚝배기를 깨려는, 지금 단순하게 그냥 상황 있는 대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올리는 건 내리려고 그러는 거고, 내리는 건 올리려고 그러는 거고, 쉽게 쉽게 생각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저께 메인프레임을 소개해 드렸었는데, 우리는 믿는다. 믿었더니 그날 저녁에 소개해 드렸는데 새벽에 바로 비트렉스 상장까지 발표가 되면서, 비트렉스 상장될 때는 펌핑이 없었어요. 근데 업빗에 상장할 때, 업빗 BTC 마켓 상장할 때 600 거의 80 사토시까지 2.5배가 넘는 순식간에 숨도 안 쉬고 올리더라고요. 그러더니 또 숨도 안 쉬고 내리고 지금 거의 다시 제자리를 찾아온 것 같은데, 이슈가 되긴 되는 것 같아요. 화려하게 데뷔를 했고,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에, 그저께 저녁에 소개해드릴 때 매우 저평가된 가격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보따리 하셨던, 눈치 빠르게 보따리 하실 분들은 굉장히 많은 수익을 만 하루도 안 돼서 내셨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좀 저평가된 코인들을 많이 좀 발굴해서 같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제 또 새벽에, 요즘에는 이제 그 새벽에 굵직굵직한 뉴스가 늦은 새벽에 한 3, 4시쯤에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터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한국 투자자분들이 좀 불리한 것 같아요. 아시아 쪽, 일본이나 한국 쪽 투자자들이. 최근에 있었던 일들 보면 다 새벽에 터졌어요, 보통. 예. 굵직굵직한 이슈들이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이제 상장 검토 중인 카르다노, 그 다음에 베이직 어텐션 토큰, 스텔라 루멘, 지캐시, 그다음 제로엑스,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코베 상장 검토하고 있다고 답사를 했다 뭐 하니까 어마어마하게, 어제 새벽에 뉴스가 나오자마자 올랐죠. 나오기 직전에 사실 조금 오르고 있었고. 그래서 이 구간이거든요. 비트의 전기를 다 빨아서, 그것들이 코베 상장 예비 후보들한테로 돈이 몰리면서 다른 alt들 돈도 다 빠지고 비트들 돈도 빠지고 그것들이 이제 쏠림 현상이 좀 나타났습니다. 돈이 제한이 이제 한정적이다 보니까 뭐 이런 경우는 많이 발생할 것 같고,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지닥스에서 코인베이스 프로로 이제 리뉴얼 했잖아요. 그러면서 alt들을 최소 20개 이상 추가적으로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이제 시장의 의견이니까, 지금 이 검토 중으로 나온 이 토큰들, 코인들은 갈 가능성이, 코인베이스로 갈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추가적으로 하나 또 말씀드리면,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 조셉 루빈이 이더리움이 지금 2단계의 개발에 진입해 있다라는 걸 이제 그 컨퍼런스에서 확인을 해줬죠. 결국에는 이제 크립토키티 사태 때부터 이런 그 <clears throat> transaction에 관한 것들을 검토하고 개발 중인 것 같고, 개발을 시작해 왔던 것 같고, 그 sharding에다가 플라즈마를 이제 혼합해서 초당 100만 transaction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. 플라즈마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그 오미세고에 지금 그 오미세고를 testbed로 활용을 하고 있죠. 개발이 완료가 되면 초당 100만 transaction까지 노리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뭐 새로운 그 3세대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그런 확장성이라든가 속도 부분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. 이더리움이 더 빨리 갈 수도 있는 거죠. 모르는 거죠. 뭐 질리카 이런 것들보다, 질리카, 이오스트 뭐 이런 것들보다 오히려 이더리움이 더 빨리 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. 이더리움은 그 친구들보다 뭐 더 늦게 시작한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, 앞으로도 더 좀 유익한 정보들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coiknam이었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